안녕하세요. 미주해석입니다. 오늘은 크록스의 23년 1분기 실적과 컨퍼런스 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크록스는 23년 1분기 884 million의 우수한 실적을 달성했는데요. 전년도 동기 대비 34%, 저번 분기 대비 마이너스 6.5% 하락했습니다. 크록스는 1분기 때 날씨가 춥기 때문에 실적이 좋지가 않죠. 하지만 wholesale 매출이 좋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분기이기도 한데요. 이번에는 매출이 그다지 좋지는 않았다. 하지만 마진율이 45.9%에서 53.9%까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헤이듀드 합병으로 마진율이 60%대에서 46%까지 떨어졌는데 이번 분기에 상당 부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6억 6,500만 달러에서 6억 4,800만 달러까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는데요. 문제는 헤이듀드가 2억 7,900만 달러에서 2억 3,500만 달러까지 상당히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크록스는 계절적인 하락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매출을 잘 방어했고 헤이듀드는 오히려 계절적인 영향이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 유형을 보면 wholesale 매출, 그러니까 유통기업한테 매출을 일으키는 wholesale 매출 같은 경우는 4억 3천에서 5억 7,800만 달러, 역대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죠. 그러나 DTC는 역시 계절적 영향으로 5억 1,400만 달러에서 3억 500만 달러까지 많이 떨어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미국이 가장 많이 하락했죠. 4억 5,600만 달러에서 3억 5천만 달러까지 굉장히 하락했고요. 반면에 아시아는 9천만 달러에서 1억 4천만 달러, 유럽 같은 경우는 118 million에서 157 million까지 큰 폭으로 성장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계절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성장이 정체되는 모습인데 아시아, 유럽은 성장성이 계속해서 좋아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자산 같은 경우는 4.5 billion에서 4.6 billion이 됐고요. 부채는 3.7 billion에서 3.6 billion, 그래서 4,500만 달러의 부채를 갚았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은 450%에서 374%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최근에 부채 변화 현황을 분기당 2억 달러 현금 흐름으로 부채를 해소한다고 가정했을 때 23년 3분기에는 243%, 그리고 2분기 때 202%가 돼서 이번 분기에 부채를 많이 갚지 못했기 때문에 약 1분기씩 뒤로 밀리는 모습 보여줬죠. 자, 그래서 24년 1분기에는 자사주 매입이 확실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자, 장기 부채 같은 경우는 2.7 billion에서 2.595, 그리고 2.298, 이번에는 5천만 달러를 갚았죠. 그래서 2.250이 됐습니다. 자, 평균 2억 달러 정도 부채를 갚아나갔는데 이번 분기에는 5천만 달러밖에 갚지 못했죠. 자, 그 이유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 있는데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역대 최저 수준 9.9 million밖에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활동은 28 million, 그래서 재무활동을 52 million밖에 하지 못했죠. 여태까지 4억, 1억, 1억 6천, 2억 9천800만 달러 이렇게 빚을 갚아나가다가 이번에는 영업활동으로 현금 흐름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부채를 5,200만 달러밖에 갚지 못했다. 도대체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라고 본다면 이번 분기에 account receivable 해서 마이너스 1억 2,200만 달러가 잡혀있죠. 자, 이게 뭡니까? 예, 역시나 wholesale 매출 때문입니다. 자, 외상으로 물건을 먼저 주고 그 유통센터 이마트나 코스트코에서 실제 판매가 되면 현금이 입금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21년 1분기 wholesale 매출이 많은 1분기 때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오히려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영향을 고려해본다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좋지 않았다라고 주가가 떨어질 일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분기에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아마도 크게 좋아지지 않겠냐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크록스가 이번 연도에 거의 100%가 넘게 주가가 올랐죠. 하지만 PER 같은 경우는 여전히 15.27로 굉장히 낮고 PS ratio도 2.58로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연평균 5% 성장에 불과한 나이키 같은 경우는 PE ratio가 36, 그리고 PS ratio도 3.87이나 됩니다. 자, 여전히 크록스가 나이키에 비해서 2분의 1 싸죠. 도대체 어떤 지표를 봐도 크록스가 나이키보다 싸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브랜드 해자라는 프리미엄을 뺀다면 말이죠. 주식의 숫자는 62.5 million에서 62.6 million 살짝 증가했고요. 주식의 보유 비중은 기관이 압도적이죠. 92.7%에서 93.6%까지 또 이번에도 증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2분기 guidance를 제시했는데요. 자, 1 billion의 매출을 제시했죠. 자, 그렇다면 다음 분기 매출은 역대 최고의 매출을 기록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년도 동기 대비로 비교했을 때는 6%밖에 상승한 게 아니죠. 자, 전통적으로 크록스는 Q2에 가장 강한 매출을 일으키는데 다음 분기가 6에서 9%니까 22년도에 제시한 10에서 13%의 매출보다는 증가폭이 둔화됐죠. 자, 그래서 연간 guidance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번 분기 때는 10에서 13%의 guidance를 제시했는데 이번 분기 때는 7에서 9%의 연간 guidance를 제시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 경기 침체를 더욱 반영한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하락한 것은 바로 이 영향이 크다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마진을 55% 회복했기 때문에 순이익의 구조는 더욱 좋아질 것이다. 자, 그리고 청소년들 대상으로는 미국에서 6번째 브랜드가 되었고 헤이듀드는 저번 분기 9위에서 8위가 됐습니다. 자, 30조의 샌들 시장 전년 대비해서 65% 성장하는 기염을 토했고요. 23년도에는 12개 이상의 신제품을 런칭해서 매출을 늘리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드디어 중국에서 성과를 보이고 있죠. 지난 2년간 겨우 30% 성장하던 중국이 이번 분기에 110% 성장하는 멋진 모습 보여줬고, 티몰에서는 엄청난 신제품 판매로 티몰 판매 순위 1위를 기록했죠. 그리고 헤이듀드는 미국 유통망에 50% 진입했습니다. 앞으로 50%는 더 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헤이듀드도 해외에 진출하게 되는데 크록스가 점령한 유통망을 그대로 복사해서 헤이듀드가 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헤이듀드가 유럽 아마존 그리고 네덜란드 유통망에 들어간다 했고요. 헤이듀드는 DTC가 굉장히 강했는데 wholesale 매출도 괜찮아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왜 이렇게 자꾸 샌들에만 집중하냐 라고 했을 때, 자, 기존 크로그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는 어느 정도 성장이 끝났다. 매출이 줄어든다는 게 아니고 매출 증가가 이제는 거의 끝나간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 진출해야 되는 것이고 현재 중국과 인도에 집중하고 있죠. 그리고 헤이듀드 성장률이 상당히 주춤했던 것 같은데 아직 미국에도 절반밖에 진출하지 못했고 해외에 진출할 룸이 굉장히 많다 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의 티몰에서 1등한 것은 신제품 소개 분야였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인도, 한국, 호주 여전히 굉장히 좋았다. 자, 그리고 이번 마진이 특별히 좋아진 것은 헤이듀드가 인벤토리를 제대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에도 미 중부에 헤이듀드 인벤토리를 짓고 있죠. 자, 그래서 마진은 계속해서 좋아질 것이다 라고 했죠. 자, Q1 같은 경우는 원래 마진이 좋지 않죠. 왜냐하면 wholesale 매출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Q2는 이제 D2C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비용은 마진이 굉장히 높죠. 자, 그래서 마진이 굉장히 좋아질 것입니다. 자, 그래서 크록스가 예전에 가지고 있던 60%대를 달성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50% 후반대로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 분기 지난 2년간 중국의 공들인 효과가 드디어 나오고 있다. 저성장 국가인 인도에서의 샌들 반응도 상당히 좋고, 헤이듀드도 유럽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고 곧 있으면 아시아도 본격적으로 진출하겠죠. 2분기 guidance, 크록스는 여태까지 guidance 상단을 비트하지 않은 적이 없죠. 항상 보수적으로 잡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다음 분기에도 분명히 guidance 상단을 때릴 것입니다. 역대 최고의 매출과 50% 후반대의 마진율을 회복한 순이익을 발표했을 때, 그리고 중국과 인도에서 좋은 성적을 냈을 때 2분기부터가 본격적인 저평가 해소 후 시즌이 되지 않을까. 물론 올해 100% 올랐지만 저는 앞으로 100에서 200% 더 오를 룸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크록스를 오랫동안 투자하면서 정말 높은 150%가 넘는 수익 실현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행복했고요. 현재 크록스 비중이 7%에서 5%, 그리고 현재 1.9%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다음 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 원래의 비중 6에서 7%를 달성할 거고 크록스에 3천만 원 이상 투자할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크록스가 앞으로 얼마나 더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과도한 빠짐이라고 생각하고 미국에 아직 50%밖에 진출하지 못한 헤이듀드, 중국에서 이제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는 크록스, 인도와 유럽에서 꾸준한 성장세, 이거를 봤을 때는 저는 크록스는 계속적으로 투자해야 될 주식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주식 투자는 본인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